네가 살아있을 때가 더 아름다운 것 같구나. <laughs> 이미 죽이고. 네. <laughs> 자, 새로 얻은 무기는 어떻게 쓰는지 한번 가봅시다. Scrapper를 잡아보죠. Scrapper라는 건 아직 한 번도 본 적, 어? Scrapper가 처음에 나온 개예요? 달리는 애들? 아, 뭐야. 그런 거야. 터키도 있어요. 터키. 와, 잡고 싶어. 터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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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칠면조를 얻었어요. 겁나 맛있겠다. 나 이거 다 얻으면은 뭔가 엄청난 걸 만들 수 있나? 이건 뭐지? 아, 약주머니가 가득 찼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이미 죽어있는 게 있는데? 어? 뭐지? 어쨌든 scrapper가 잡은 건가? 오, 어쨌든 왔습니다. 아, 와처가 있어요. 이 자식. 오, 아니야, 아니야. Scrapper를 잡는데 요거 한번 써보고 싶은데 어떻게 써야 하나? 여기다가, 아니야, 이쪽 길로 말고 이쪽 길로 부비 트랩을 놓는 거야. 여기다가 착. 그리고 얼마나 길게 할 수 있지? 겁나 길게 못하나? 겁나 길게? 이런 데다가 이렇게 하면은 아니야, 그쪽이 아니야, 그쪽이 아니야. 망했습니다.
It's down.
괜히 낭비했어요. 자, 일단 어? 아니네? 아, 이런 거예요? 어째서? 어? 어? 헉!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이게 아니야. 그러게요. 멍청하다고 역시 이러고 되게 기고만장해져서 지금 근접키를 시도했는데 근접 공격을 지금 맞아 죽은 거예요? 한 대?
Okay, they don't talk to me.
한 대?
I think I'd be very nice.
아니면 제가 설치해 놓은 거에 밟아서 제가 죽은 건가요? 모르겠네. 어쨌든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무기가 <laughs> 벌써 죽었어요. <laughs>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이 무기가 저 녀석들을 죽이는 건 아니고 잠깐 기절시키는 용도라는 건 알겠습니다. 아, 이게 아닌데. 나의 시나리오는 이것이 아니었는데 그리 되었으니 다시 가보죠. <laughs> 좋은 교훈을 얻었어요.
이게 아니야. 자, 그러면 다시, 다시. 이거 너무 안 돌아가요. 왜 이렇게 안 돌아가? 누르는 건가? 아닌데. 돌리는 건데? 이게, 아, 그냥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근데 여기서 이건 어떻게, 그래. 화살. 얌전히 쓰던 걸 씁시다. <laughs> 근데 저거는 언제 쓰는 거지? 아, 이따가 불화살 쓰러 가는 거기서 쓰는 건가? 사오라고 한 이유가 있겠죠? 아, 화가 난다. 남의 집 훈련용을 부시고 가자. 혼나나? 응? 혼나나? 남의 집 거 부시면? 혼날만한데. 아, 저 날 아는 상인 거라서 안 혼났어요. <laughs> 자, 다시 가겠습니다. 이번엔 성공할 거야. 멧돼지다. 잠깐만. 그럼 아까 어떤 칠면조 고기 없어진 거예요, 혹시? 내 고기. 고기. 어? 없어졌어요, 여러분. 칠면조. 속상한데? 아, 그리고 기술 하나 올릴 수 있네요. 하나만 올리고 가죠. 아하. 아, 맞다. 저 이거 찍었죠. 조준. 왜 그랬을까? 아. 지금 하나씩 찍을 수 있는 건 치명타. 적에게 높은 데미지를 준. 아, 아까 전에 쓰러져 있었잖아요. 이거 찍었으면 한 번에 죽였겠네. 약한 창공력으로 갑옷과 부품을 뜯어낼 확률이 상승합니다. 무음낙하? 무음낙하. 이런 거 배울까요? 아, 역시 원래 은신이 있는 게임은 은신을 잘 찍어야 돼요. 그래야 이렇게 게임을 날로 먹어요. 오, 돼지다! <laughs> 아, 큰일 났네. 야생동물 보이면 다 잡고 싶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방금 칠면조 여기 있었는데. 칠면조, 칠면조. 아, 토끼로 바뀌었어요. 아쉽다. 얘는 먹고 가고. 자, 이제부터 잘해봅시다. 오호호, 뭐야. 방금 뭐지? 난 뭘 탄 거지? 모르겠지만. <laughs> 미안해, 돼지. 사과를 대신해 주시다니. 괜찮습니다. 돼지도 다 이해할 겁니다. 뭐야, 뭐야, 뭐. 왜 갑자기, 깜짝이야. 갑자기 눈이 노래져서 깜짝 놀랐어요. 어이, 와쳐. 나한테 오지 않겠어? 어이. 컴온. 아, 잠깐만. 이거 잡으면 쟤 도망가는 거 아니겠지, 쟤네? 그래. 아이고, 아이고. 명색이 무음 공격인데 소리가 안 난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시끄러워. 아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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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쉬, 무서운데 왠지 괜히? 야! 아, 저기 창이 있나봐요, 여러분. 뭐 보이죠? 저게 목표인가? 아, 제가 목표인가? 뭐야, 두 마리 왔어. 어떡하지? 어쩜 좋지? 근데 얘가 목표인가 본데요, 얘? 얘예요, 얘. 그래, 너다. 너만 잡고 난 뒤? <laughs> 잠깐만, 다 온다. 어떡하지? 야, 다 올 필요 없잖아, 너희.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고 있으면 사라지나? 와처를 먼저 잡아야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된 거? 가버리네? 야, 다 가면 어떡해. 아이, 참. 아, 얘는 아직 궁금해요, 이 아이는. 무음 공격인데, 이렇게 나가서 죽였는데도 무음입니까? 야, 이거 편리하네. <laughs> 다행이다. 자, 얘만 딱 잡고 가죠. 목표는 얘인 것 같아요. 저 와처가 돌아오기 전에 빠르게 잡고 빠르게 튑시다. 그렇지. 좋았어. 호호호호호. 어어어. 아닌가? 창을 못 얻었나? 흔적. 헉! 아, 여러분, 이 퀘스트는, 왜 이제, 와, 정신없이 사냥하는데 정신을 뺏겨가지고 이 퀘스트는 <laughs> scrapper를 잡는 퀘스트가 아니었어요. scrapper의 흔적을 추적하는 퀘스트였죠. 이럴 수가. 미안해. 죽이면 안 됐는데. <laughs> 죽이면 안 됐어요. 죽이는 게 아니었어요. 살려놔야 됐어요. 어쩔 수 없지. 이렇게 된 거. 미안하다. <laughs> 여우 귀여워. 깜짝 놀랐니? 내가 바로 옆에서 소리를 내서. 이 죽어라 이 자식아. <laughs> 여우 도망가는 거 봐, 귀여워. 자, 그래서 어떻게 추적을 해야 될까요? 죽이면 안 된다는 건 알겠는데, 뭐. 추적은 어떻게 할 수 있지? 야, 마라. 어떻게 생각해? 내가 널 놀래키면 될까? 뭐지? 아, 여긴 제가 잘못 찍은 거고요. Waypoint 해제.
제가 여기 있는 거죠? 아, 여러분 죄송해요. 심지어 이 <laughs> 기계는 이름이 스크래퍼가 아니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이, 진짜. 진짜 얘는 스크래퍼가 아니고 스트라이더였는데 왜 깜짝 놀래고 그래. 모른 척 해줘. 이럴 수가. 자, 네, 갑시다. <laughs> 헷갈렸어요. 저건 스트라이더고, 스트라이더, 누구야? <laughs> 네, 클립 당해도 할 말이 없는 부분이었습니다. <laughs> 스트라이더는 옛날에 아라곤 별명이죠. 음? <laughs> 반지의 제왕에서. <laughs> 자, 이제 스크래퍼를 찾으러 가자.
Just stay out of their way for now.
자, 스크래퍼 어딨니? 여기구나. 왔는데. <laughs> 어딨지? 아, 흔적이 있어요? 아, 이게 흔적인가? 아하. 오호라. 이게 스크래퍼예요? 약간 멧돼지같이 생긴 놈인데? 가면 이길 수나 있는 걸까요? 괜찮아.
The trail
은신으로. 또 이러네.
ends here.
됐다, 됐다.
I'll bet it crossed the river.
뭔가를 삭제하고 저장을 했군요.
Better check the other side.
이제 괜찮을 것 같은데. 물을 건너야 돼? 건너는 거 맞아? 야후, 야후. 건너는 게 맞나? 괜히 기어다닐 필요는 없죠. 여기서 다시 추적을 해야 되나? 아, 여기 있네요. 흔적 강조. 여기 있군요. 따라가자. 뛰어라, 뛰어. 오호, 이게 뭐지? 자, 뛰어라. 감전 왁스 뿌리는 뭐야? 이런 거는 많이 주워놔야 돼요. 화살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자, 제가 무사히 이 기계를 잡을 수 있나 한번 가보겠습니다. 거의 다 왔나? 뭐야? 모닥불 발견? 모닥불 있었어? 돼지만 있는데? 저런 것만 보면 안 되는데 자꾸. 따라가 봅시다. 아, 저기 있네. 저장. 오케이.
으쌰, 어디까지 가는 거야? 눈이 내렸잖아. <laughs> 과연.
There. Time to get that spear.
그렇긴 한데 잡을 수 있나? 가볼게요. 잡을 수 있겠지. 응? 아까 제가 한 방에 잡는 걸 보면 분명히 그럴 수 있을 겁니다. 아마도. 오, 세상에. 오, 세상에. 뭐야, 쟤네 뭐 하는 거죠? 아니, 아니야. 진정해, 진정해. 난 그걸 하고 싶었던 건 아니고. 숨을 수 없나? 쟤 숨어 있나요? 아니군요. 수풀 아니야? 수풀 아니었어? 오, 세상에. 아니에요, 수풀이. 오, 인식하면 안 돼, 인식하면 안 돼. 아니야, 인식하면 안 돼.
I got the upper hand.
울지 마, 이 자식아, 울지 말라고. 맞았나? 저 맞았어요? 아니구나. 아, 뭔가 스턴 같은 거 맞았는데? 헉, 아니야! 이 망할 놈아! 아니라고, 아니라고. 내가 잘못했다. 내가 잘못했어. 자, 어디 보자. 내가 널 맞출 수 있나 한번 보자. 쉣. 뭐야. 맞은 거예요? 꼭 눈알을 안 맞춰도 되나, 얘네는? 심장을 획득했어요. 처음 보는 건데 심장까지 나에게 주다니. 제법인걸? 잠깐만, 또 오나? 나 이미 들켜서. 이 음악이 들리면 또 오고 있는 겁니까, 혹시? 느낌이 안 좋은데? <laughs> 괜찮나? 자, 근데 저걸 어떻게 잡지? 네, 약점은 알겠어요. 근데 내가 쟤를 공격하면 양쪽에 있는 세 마리가 한꺼번에 오는 거 아닐까? 어쨌든 궁뎅이를 한 대 빡! 그치. 아프냐, 이 자식아? 얘네 왜 더 조용해져, 다 같이? 미치겠네? 오, 세상에. 오! 아, 잠깐만, 이게 아니다. 오, 세상에. 약초를 빠르게 먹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아, 내려오면 살긴 하는데. 활쟁이. <laughs> 맞아요. 제가 좀, 사실 좀 한 활쟁이 합니다. 오, 잠깐만, 잠깐만. 너 왜 거기 있니? 너 왜 거기 있니? 아, 오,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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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하면 좋아요? 어떡하면 좋아? 와, 어떡해. 어떡하지? 으아, 자자자자. 너 이 자식. 너 이 자식. 죽어라. 아, 잡았어요, 잡았어. 와, 깜짝이야.
A well-made weapon.
Arana will be happy to have it back.
쟤 지금 <laughs> 전투를 잘한 건지 모르겠지만 잡았습니다. 야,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어떡하냐. 뛰어, 뛰어, 뛰어라. 아닌가? 이쯤에서 멋있게 싸워줘야 되나? 눈알을 얘도 딱 맞추면은 아니, 안 좋은 것 같아. 잠깐만, 쟤 안 내려가네. 안 올라간. 간다. 싸우려고 했더니. 오냐? <gasps> 쉣. 뭐야, 이 새끼. 너무 센데? 엄청난데? 얘도 눈이 약점인가? 한 번만 쏴볼까요? 어디가? 아니, 제가 못 쏘고 있군요. 눈알, 눈알.
Here we go again.
그렇지. 하하. 오, 쉣. 얘는 뭐 흥분만 하면 그냥 막 미사일을 쏘고 그래. 오! 야, 나 여기 있잖아. 왜 자꾸 도망가? 가까이 가는구만. 야, 아깝다. 에이, 안 올라나 봐요, 저 친구가. 내가 아래에 있어가지고 안 오는구나. 그래요. 살려주마. <laughs> 사실은 도망치는 겁니다만. 내가 오늘은 네 목숨을 살려주마. 그리고 저기에 칠면조가 있다. 난 칠면조를 갖고 싶어. 아까 저장을 못해갖고 없어졌거든. 아니, 죽어서. 칠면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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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면조. 야호! <laughs> 칠면조를 획득했습니다. 야, 신난다. 야호! 이거 볼래? 내 칠면조 볼래? 네, 대화도 안 해주는군요, 역시. 얌전히 퀘스트나 하러 가죠. 어쨌든 성공했어요. 그럼. 아, 그리고 활은 얼마 안 남았네요. 만들 수 있나? 오! 이것도 만들 수 있을 텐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그렇지. 불화살. 아, 아니네. 왜 아직도 저게 부족하지? 많이 얻었는데. 아닌가 봐요. 자자자자자. 갑시다. 소크에게 돌아가서 <laughs> 칠면조까지 챙겼어요. <laughs> 엄청 뿌듯하다. 칠면조도 챙겼어요. 여러분, 칠면조 고기 먹고 싶지 않아요? 먹고 싶은데. 소크 아까 그 아저씨한테 돌아가서
Just because I'm shunned doesn't mean I won't pass through.
그렇지. 날 죽이질 않겠지. 여기 좀 지나간다고 해서 그 딸도 찾아줬고 창도 찾아줬으니까 아저씨가 뭔가를 주지 않을까요?
Getting too big.
The one I have.
칠면조, 토끼, 또 뭐 있지 나? 멧돼지, 또 뭐 잡았죠? 여우, 다양한 고기를 얻었는데 칠면조만 특별히 칠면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유가 있겠죠. 분명히 맛있는 거야. <laughs> 에이, 칠면조 생각만 해도 좋긴 하네요. 맛있겠다. 아, 이거 참. 아까 전에 제 실력으로 봐선 이런 애를 이렇게 지나가다 그냥 때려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인데?
So they woke up.
아니네? <laughs> 아니네. 별로 그다지 괜찮진 않아요. 오, 아니야. 오! 오, 세상에. 괜찮지 않아. 야호! 한 대 더 때려줄까, 이 자식아? 깜짝 놀랄 것이다. 좋아. <laughs> 근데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아. 그렇지.
Here they come.
네, 별로 괜찮진 않네요. 그냥 갈걸, 얌전히. 미안해. <laughs> 네, 잘못했어. 너만 딱 잡고 가자. 그렇지. 멋있는데? 미끄러지는 거 되게 멋있는데요? 쉬, 어? 파란색이다. 뭐 있나봐요. 와처 심장. 이건 어디다 쓰는 거지? 어쨌든. 제 힘을 좀 괜히 지나가는 기기한테 자랑하고 싶었는데, 예, 별로 쓸모 없었어요. 괜히 잡진 않겠습니다. <laughs> 여기 저장 좀 하고. 칠면조, 칠면조. 지렁이님 어서오세요. 좋은 밤이에요. 반갑습니다. <laughs> 내가 잡다만 애가 저기에 있네. 지나가면서 잡고 갈까? 오오오오. 미안해. 갑자기 미안해진다. 저렇게 날 보자마자 도망가니까. 되게 나쁜 사람이 된 기분이야. 나쁜 짓을 하긴 했죠. 도착.
First you send Arana back to me, and now you've got the spear. When I first called out to you for help, I didn't even know if you'd speak to me.
고맙지? 별 말씀을.
I'm glad you did.
<laughs> Me too. I can't believe you got the spear back.
Your mother knew how to craft them. It's of exceptional make.
I'll never be the crafter she was, but she did pass along a few tricks.
오, 창을 업그레이드 해주는군요.
I'd be happy to take a look at your spear.
좋은데?
Thank you. It sounds like she was special.
무기 업그레이드는 언제나 환영이지.
I'm sorry for your loss.
Well, because of you, I still have the spear to remember her by. You didn't have to help us, but you did. She would have admired that. Thank you, Aloy, for everything.
별 말씀을.
근데 그래서 아, 창 데미지 증가? 오, nice. 좋아요. 오, 기분 좋은걸? 기분이 좋으니 main quest를 하러 가죠. 아이씨, 자꾸만. 아, 이렇게 슬라이딩해서 들어가는구나.
For later.
뛰다가는. 자꾸만. <laughs> 기계들이 앞에 있어요. 아까 와처는 잡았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쟤네는 날 보면 도망가니까. 스트라이더들은. 어? 내가 잡던 애가 자꾸 표시. 어이씨. 오, 뭐야. 야, 바로 보는 게 어딨어. 와, 깜짝이야. 없는 줄 알았는데 와처가 있었네요. 잠깐만, 잠깐만. 사운드가 안 좋은데? 전투, 이거는 전투 사운드인걸?
It'd be fascinating if they weren't looking for me.
<laughs> 이렇게 하는 줄 알았다고요? <laughs> 잠깐만. 근데 왜? 아, 여러분! 저기 너구리예요. 보여요? 여러분, 너구리라고요. 보이면 한 마리씩은 잡아보기로 했습니다. 너구리는 뭘 가지고 있을까? 너구리 고기인가? 그냥 맛 좋은 고기네요. 어쨌든 미안해. 라쿤 안녕. 라쿤인지 너구리인지 모르겠지만. 자, 어쨌든 가던 길을 가고 싶은데 왜 이렇게 기계가 많지? 내가 가려는 길에. 자, 어쨌든 와처는 지금 어이씨 진짜. 와처는 당장은 없으니까. 아우, 자꾸 전투 음악 틀지 말아줄래?
Thought I found this.
<laughs> 네, 저는 인증받았습니다. 배고픈 니아로. 오늘도 배고파하고 있긴 해요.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이 시간에 배가 고픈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아, 자꾸만. 이게 스트라이더들은 <laughs> 여러분들, 오, 잠깐만, 와처구나. 어머, 어떡하지? 오, 장난 아니다. 어떡해, 와처. 오, 아, 너 이 자식 딱 걸렸어. 그 도전 받아주. 마? 우와, 눈을 못 맞췄어요. 아, 잡았다, 잡았다. 아. 네, 배고프지만 활은 제법 쏘죠. <laughs> 자. 아, 그러게요. 간식 좀 더 가져올걸. 라쿤 고기 같은 거나 탐내고 있고. 어쨌든 다행이다. 약초는 중간중간 좀 얻어놔야겠네요. 약초가 많이 없네. 여기 있다. 약초. 이것도 약초죠?
Stocking up.
좋아. 비축해두자. 나도 그렇게 생각해. 자, 다 왔네요.
There.
여러분, 큰 전투의 냄새가 납니다.
Aloy, you're here.
아저씨 안녕? 아저씨, 내가 왔어. 시킨 것도 다 하고 왔지.
You have the fire arrows.
I do.
응.
Those explosions and shouts beyond the embrace. Is that the trouble you were talking about?
응?
You will know soon enough. Until then, we wait for dark.
Wait for dark?
왜? 무슨 고민? <laughs> 자꾸 왜 고민은 왜 물어봐? 이상한 그라타를 도와줘. 그래, 나 이거 칭찬 좀 해줘라.
I got Odd Grata her rabbits, for which she thanked All Mother, of course.
응.
It was All Mother working through you to bring her the rabbits.
You always say that, but I was there and I hunted alone.
꿈보다 해몽이라고.
And you always say that, and so make yourself alone.
내가 한 게 맞다고. 날 칭찬하란 말이야. 트립캐스터는 어디다 쓰는 거지?
I saw Karst and got that tripcaster I was talking about.
I hate to think what that outlaw trader charged for a weapon of that make.
It wasn't cheap, but the caster is worth it.
응.
Perhaps. You'll know its worth soon enough.
이제 곧 쓰게 되겠죠, 이걸?
Still a while to go before dark. I guess I'll get some rest.
응.
Good idea. There'll be no time for sleep tonight.
진짜? 아, 뭘 시키려는 거지, 나한테? 내일은 중요한 날이라고 했는데, 분명히. 모닥불에서 휴식하기. 여기 앉으면 되는 거죠? 응. 제가 이제까지는 꽤 기고만장해 있었는데 지금부터 뭘 시킬지 가봅시다. 걱정되는데? 뭐지? 무시한 거야? 우리를? 아, 누가 신호를 하니까 열어줬어요.
Opening a gate for an outcast?
Some who are shunned reaped honor before disgrace.
존경받았군요, 아저씨는.
So much for tribal law.
I spoke to both keep silent, for we are outside of the embrace.
그래.
These are the true wilds, Aloy, with threats unlike any you have ever faced.
<laughs> 걱정된다.
That carcass.
이제까진 내 맘대로 해도 되는데.
What sort of beast was that?
자, 이게 뭐지?
The tribe calls it a sawtooth, and it's something new, something angry.
분노에 차있대요.
Since they first started appearing 10 years ago, they have killed many braves.
냉각수, 블레이즈. 어허.
Yeah.
불화살을 착용해야 할 땐가? 어디? 불화살. 그렇지. 불화살 만들어라. 좋아요.
Follow the path. It's not far.
That cavern.
빨리 가자, 아저씨.
What happened to it?
헉, 다 타고 있어요.
A machine, that's what.
What sort of machine did... I'll watch your carcass. I'll harvest the parts.
Watch your surroundings.
그래. 하여튼 뭔가 불안해요. 불화살로만 잡을 수 있는 건가 보죠, 얘네는?